오늘 이야기해볼 책은 백만장자 시크릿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정말 많은 분들한테 읽히고 또 인용되면서 한 번쯤은 들어봤었을 법한 책인데요. 그래서 저도 계속 이 책에 대한 호기심이 있었습니다. 과연 사람들은 이 책이 얼마나 유익했길래 이렇게 많이 소개를 하고 이제 추천을 하는지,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이번 기회에 한번 읽어봤습니다. 그래서 백만장자 시크릿을 읽고서 제가 처음 느꼈던 거는 이 안에 담겨져 있는 내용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일 수도 있고 굉장히 흔한 내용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책을 읽은 독자분들께서 이제 인용을 해가지고 유튜브든 아니면 또 다른 책에서든 이렇게 소개를 해줬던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막 완전히 새로운 방법을 알았다 하는 그런 느낌은 아니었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정말 여러 가지의 자기개발 방법들이 혹은 이 책에서 설명한 것처럼 이 백만장자들의 비밀 마인드가 한 번에 정리가 돼 있어서 더 알기 쉽게 이게 와닿더라고요. 사실 좀 그렇잖아요. 어떤 똑같은 내용이더라도 어떤 유튜버가 얘기했던 것 같은데 라고 기억에 남아있는 것보다 아, 그 내용은 백만장자 시크릿에서 나왔던 내용인데 라고 인식하는 거가 분명히 확실히 다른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이제 한번 책을 보게 되면은 백만장자 시크릿은 전체적으로 이제 1부, 2부로 나뉩니다. 1부에서는 당신이 왜 가난한 마인드를 갖게 되었는지 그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고, 또 그러한 가난한 마인드를 버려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부에서부터 본격적으로 17가지 비밀을 알려주는데요. 각 파트의 비밀마다 일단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 않고 문체도 쉬워가지고 굉장히 쉽게 잘 읽혔습니다. 그리고 이 백만장자 시크릿의 조금 특이한 점이라고 하면요, 시크릿 비법 각 파트마다 맨 마지막에 본인 스스로 선언을 하는 그런 파트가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은 마인드 10, 나는 충분히 받을 만큼 가치 있는 사람이다 라는 파트에서는요, 이 파트의 내용을 다 이제 설명하고 나서 맨 마지막에 이런 선언문이 담겨져 있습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말하는 거죠. 나는 잘 받는 사람이다. 나는 인생에 들어오는 어마어마한 돈을 얼마든지 받아들일 것이다. 그리고 머리에 대고 말하는 이 나는 백만장자 마인드를 가졌다는 모든 파트에서 하는 그런 선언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본인 스스로 자기 자신을 세뇌시키는 거죠. 래퍼 스윙스가 자기 암시하는 것처럼 <coughs> 직접 입 밖으로 말을 하면서 이런 부자 마인드를 제 머릿속에 새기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살짝 이런 선언하는 게 살짝 민망했지만은 그래도 하다 보니까 실제로 이런 습관을 내가 앞으로 해야겠다 라고 머리로 생각하는 것보다 직접 말로 내뱉으니까 제 안에 새겨지는 그 정도가 확연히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책의 부록으로 이렇게 선언문만 따로 담겨져 있는 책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이런 선언을 다시 반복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그러니까 이 17가지 방법 중에서 가장 크게 와닿았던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물론 17가지 방법 다 굉장히 유익하고 버릴 부분 하나 없이 정말 감명 깊게 읽었는데요. 근데 저는 그 중에서도 백만장자 마인드 14번째, 적은 돈부터 관리하고 투자하는 습관을 들여라. 이 파트가 굉장히 저의 기억 속에 많이 남아있고요. 왜냐하면은 보통 돈 관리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목돈이 쌓이고 나서부터 시작해야 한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정말 적은 돈이라도 이때부터 돈 관리하는 습관을 들여야지 나중에 큰 돈도 관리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 적은 돈을 관리할 줄 알아야 나중에 큰 돈으로도 발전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알고는 있었지만 실천하기 어려웠었는데, 그래도 이번 기회에 저도 정말 갖고 있는 돈은 적지만은 이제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정말 감명 있게 읽었던 부분은 정확히 말하면은 어디 파트인지 몰랐는데 제가 정말 감명 있게 읽었던 문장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편안함에 안주하는 순간 나의 성장은 멈춘다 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제 시야에서 가장 잘 보이는 이 화이트보드에도 써놓고 계속 반복적으로 읽으면서 계속 되뇌이고 있죠. 이 문장이 저한테 크게 와닿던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저희 이제 모쓰 플랫폼이 요번에 개발이 다 끝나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마케팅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요. <coughs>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전까지는 준비 단계였다고 하면은 이제부터는 이제 이런 사업적인 거에 있어서 본격적인 이제 시작이 되는 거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시점에서 굉장히 저는 설레기도 하고 이제 정말 재밌는 일들이 많이 펼쳐질 것 같아가지고 기대가 되는 바가 컸는데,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좀 두려운 마음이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은 그 저라는 알 속에서 조금 안전하게 잘 있었는데 이제 그 알을 깨고 바깥 세상으로 나가야 되는 그런 느낌이었던 거죠. 더 어려운 그 넥스트 레벨로 가는 그런 느낌. 뭐 배로 비유하자면은 항구에 정박해 있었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항해하려고 이제 바다로 나가는 그런 느낌이 들었었는데, 이 방금 이 편안함에 안주하는 순간 나의 성장은 멈춘다 라는 문구를 되새기면서 다시 한번 이 편안함을 안주하려고 했던 저를 좀 자책하고 이제 앞으로 이 불안함에 익숙해지고 또 이 두려움보다는 이 제가 얻게 될 그런 많은 기회와 그런 성장을 생각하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선 시기적으로도 이 책을 읽었던 게 정말 행운이었던 것 같고, 이 타이밍에. 왜냐하면은 사실 백만장자 시크릿은 거의 한 3년 전부터 워낙 유명했기 때문에 읽고 싶었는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맨날 봐야지 봐야지 하지만 뭔가 잘 봐지지 않는 그런 책이었었거든요. 그런데 하여튼 요번 기회에 원래는 딴 책을 읽으려다 우연히 이 책을 읽게 됐는데 딱 시기적절하게 저한테 이런 용기를 줄 수 있는 내용이 가득 담겨져 있어서 가지고 이건 정말 우주의 기운이, 여기 우주의 기운 말하는 거는 이 책에서도 약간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하거든요. 간절히 바란다고 하면 우주의 기운이 자신을 이렇게 도와준다고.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일단 이 책의 내용이 알찬 것도 좋았고, 그리고 이 책을 읽는 지금 시점도 너무 완벽하게 잘 맞아 떨어져가지고 더 감명 깊게 와닿고 진지하게 읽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저는 어떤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냐면요. 사실 그냥 모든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책의 내용을 적용해서 이제 실볼 사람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누구나 이 득될 만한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게 되는 내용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뭐 자영업자들이든 아니면 자영업자분들이든 아니면 학생이든 직장인이든 등등 해가지고 모든 분들한테 다 유익한 내용이 될 거라 생각해가지고 저는 정말 모든 분들한테 이 책을 소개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오늘 말하기 연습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